자주 안 시킬 거야. 결정적일 때 한마디씩 시킬 테니까 너무 대야 기다리지 말고 편안하게 얘기하고 있어.
네. 네네. 수근이 형 말 들려?
아니, 안 들려요.
아, 거의 안 들리는구나.
저 용진이 말밖에 안 들려요.
거의 안 들려요. 아, 화장실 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싸요.
참아야 돼요?
아, 형 참아야지. 왜 긴장을 이렇게 하고 그래요?
오케이.
동현아, 이 보이지 마. 흉해 보여.
아, 맞다. 이빨 칠했구나.
형, 큰 차이 없어요, 형.
오늘은 이게 뭐 진짜 소개팅이 아니고 소개팅 한다 했을 때 오늘은 상황이니까 진지하게 그 대신 나 이거 차야 된다.
상황이니까. 충실하게 해야죠.
이거.
레이디 입장! 레이디.
자, 들어오니까
자, 들어옵니다. 준비하세요.
재밌겠다.
동현아, 들어오니까 일어나서 의자 빼줄 준비해.
형, 의자 빼줄 준비 먼저 해요. 의자 빼줄 준비 오신다.
오, 이분들 분위기 다르다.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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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앉으시죠.
의자 뺐으면 너희가 앉아.
어떻게? 어떻게?
아, 이런 거였구나. 저렇다니까.
이렇게 앉으면 되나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혹시 실례, 저는 황제성이라고 하고요.
저는 김동현이라고 합니다.
네.
네.
성함이 어떻게?
네, 저는 양그린입니다.
아, 그린?
네.
그린?
네, 초록색 그린 할 때.
녹색?
오, 되게 이름이
네.
아, 한글이에요?
예쁘시네요.
네, 네, 한글로.
오, 네, 양그린 씨.
무슨 뜻이에요?
그냥 싱그러운 사람이 되라고.
한문으로 하면 초네, 초. 초.
그린이 초라고?
그린 초록색, 초.
아.
순 한글이라고 하셔가지고.
네. 표기는 순 한글로 표기. 한글로 표기.
저희가 웃으면 이게 부끄러워요. 죄송합니다.